안녕하십니까. 윤빛공인중개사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구미시 고아읍 원호리에 위치한 전보타운 경매 물건으로 인사드려 보겠습니다. 바로 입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원호지구는 옆쪽으로 봉곡동과 도량 1동, 2동 그리고 문성지구가 위치해 있고 구미의 구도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도심인데 인근으로 구미 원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그리고 현재 청약을 앞두고 있는 원호자이 더 포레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푸르지오가 24년 4월, 원호자이 더 포레가 25년 5월 예정입니다. 원호지구는 원호 대우아파트, 한누리 2단지와 3단지 그리고 원호 전보타운으로 구성된 주거지역으로 현재 원호 전보타운의 경우는 투자자와 실수요가 맞물려 거래가 어느 정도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물건 정보 확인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1 타경 2904, 소재지 경북 구미시 고아 원호리 455 101동 7층 710호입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고 대지권은 9.75평, 건물 면적은 18.808평입니다. 감정가는 8,500만원, 최저가는 5,950만원입니다. 보증금은 10% 595만원이 되겠고요. 2차 입찰 기일은 22년 7월 27일, 최저 매각 가격은 5,950만원입니다. 임차인 현황은 현재 임차 내역은 없고 등기부 현황에서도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기 물건 정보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습니다. 관리비 체납이 상당 기간 지속된 걸로 보이고 체납액은 6월 9일 기준 543만 2,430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실거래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22년 5월 거래가 어느 정도 있었죠. 평균적인 금액으로 봐서는 8천 중반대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9천만원 넘어가는 금액들은 아무래도 어느 정도 집 내부 수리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매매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시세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낮은 가격 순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낮은 가격이 현재 7,800만원 1층 물건입니다. 1층 매물이고 7,900만원, 바로 8,000만원 올라갑니다. 요 104동 9층, 104동 9층이 기본집인데 8,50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수리가 안 된 집들 같은 경우는 8,000 초반에서 중반 정도, 그리고 수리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집들은 8,500만원 이상으로 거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물건은 현재 거래되는 시세가 8,500만원 가량 보시면 되겠고, 감정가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특이사항으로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하셔서 입찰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현장 영상 확인하시죠.